예, 왜냐면 유리에 붙여야 되는데 저기다가 저렇게 뚫어놔가지고.
어? 원래 이거 가정용에서 쓰는 거 아니에요?
어, 그걸 네가 왜 챙겨? 엔에프 잭이다. 노이즈 필터 걸었네? 아니, 그러니까 그게 핸들 리모컨이면.
일단 꽂아봐요.
아, 아, 염력. 자르면 되잖아, 이거. 필요 없선지잖아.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뭐를요?
어? 말씀 좀 묻겠습니다.
뭐를요?
맨날 비가 와서 형 허리가 아픈 이 상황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또 비와?
가?
자, 여러분, 요렇게 해서 지금 그랜드 카니발이 한 대 들어와 있는데요. 여기 무슨 이 싸제 오디오가 지금 들어가 있어요. 사장님, 그때 이거 자출이라고 했나요? 예. 저 오디오도 지금 안드로이드 오디오로 교환을 할 거고, 블랙박스도 바꾸고 후방카메라도 바꾸려고 내가 봤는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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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에 <laughs> 지금 보면 트렁크 상단 마감재입니다. 여기다 구멍을 내가지고 선을 뺐어요. 근데 이게 사실 각도가 이렇게 조절이 되기 때문에 유리에다 붙이는 게 더 낫거든요. 이거를 왜 이게 일어나는지 모르겠지만, 사장님, 요거는 저 빵꾸는 못 가리겠는데 어떡하죠?
이게 어떻게 테이프라도 좀.
아니, 테이프를 붙여드릴 수는 있으나 요 위에 부품 있죠, 요거 요거 요 부품을 나중에 하나 사가지고 한 팔천 원 만원이면 사니까 바꿔 끼우시는 게 더 이쁠 듯 해요. 예, 왜냐면 유리에 붙여야 되는데 저기다가 저렇게 뚫어놔가지고 저희가 유리에 붙일 거니까 저희는 저 자리를 쓰진 않을 거거든요. 그거는 한번 부, 그 저희가 안 갖고 있으니까 기아 부품점에서 한 팔천 원 만원이면 살 거예요. 해서 근데 지금 걱정은 오디오 뒤가 어떻게 돼 있을지 걱정인데, 아니 근데 이게 참 이게 좀 그런 게요, 여러분. 이게 딱 보면은 이거를 저는 그러니까 이렇게 뚫어갖고 열로 빼면 어 이거 나중에 블랙박스를 교환하게 되거나 할 때는 굉장히 서로 이렇게 불편한 일이 발생을 할 거예요. 그러니까 그 가급적이면 블랙박스는 유리에 붙이시고, 이렇게 차에 저는 구멍 내거나 손상 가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하니까, 네, 제 취향은 그렇다 정도로만 알아주시면 좋겠어요. 그 모닝커피를 하고 계신 분 혼자 드십니까?
왜?
응?
원래 혼자 먹어야지 맛있는 거예요.
양아치네. 자, 여러분, 내가 이제 어 최신형 공구함을 사, 어디 갔냐? 내 공구함. 공구함 이쁘죠? 은성 안 이쁘냐? 공구함?
어, 이게 어, 뭔데?
공구함.
쓰, 쓰잘데기 없는 거예요.
공구함.
원래 사장님
이거 열면, 네? 멸일인데 딱 열면 공구함이야.
아.
내가 내가 그 돈이었으면
그리고 이 멸일의 손잡이가
근데 뭐 생각보다 많이 쓸 수 있는 그건 여기 하면서 어.
육각하고 이런 거 드라이버들하고 칼하고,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땐 가정용으로 쓰기에 적당하다. 심심해서 한번 사봤어. 사봤다고. 아, 왜 도망가? 어딜 가? 야, 아니 왜 도망을 가지? 이 좋은 걸 보고? 어떻게 생각해?
어? 원래 이거 가정용에서 쓰는 거 아니에요?
어? 그걸 네가 왜 챙겨? 내 묘리를 하고. 저기요, 토르. 야, 그것만 고결한 사람만 들 수 있어. 너는 마음이 임마.
벌써 들었잖아.
아니, 마음이 순수하지 못해서 너는 이거를 못 든다고. 이게 나, 나처럼 이렇게 임마 철 안 들고 순수하고 그런 사람들만 들 수 있는 거야.
들었잖아.
자, 그래서 오디오를 일단 빼보자. 야, 유료 광고 포함 아니다. 여러분, 이거 유료 광고 포함 아니고 유료 광고 포함 원하는 거예요. 사장님, 이거 사진 좀 잠깐 뗄게요.
안 떼도 돼요?
어, 안 떼지.
안 떼도 돼요?
아니, 영상에 노출되잖아.
아,
가족분 얼굴이 임마. 괜찮아요? 그럼 안 뗄게요. 괜히 뗐다가 못 붙이는 수가. 마감재를 장도리로 뜯으면 안 될 거 아니야. 아, 다 있는데 마감재 딱 그 뜯는 거 하나가 없네.
나중에 내려두고. 여기가 키가 위에가 키가 들어있단 말이에요.
커넥터를 여기 하나만 빼면 되겠네. 통이네. 커넥터를 빼보고.
안녕하세요.
예.
아유, 비가 와.
그러게요. 태풍 또 온디야 오늘부터.
미치겠어요.
그러니까요.
어떻게 해먹으라고.
저희도 미치겠어요.
손님 없죠, 비 오면.
네.
똑같아, 여기도.
그래요. 아니, 저기 집배우님, 저기 저거 저거 시원한 커피 하나 드실래요?
아니, 아니.
왜, 왜, 왜? 아니, 안 들어오는데 시원한 커피 하나 드시래요. 그래야 우리
아, 제가 뭐 여기 늦게 오는 거 있어요? 항상 이 정도, 이 정도 시간이면 항상 오잖아요.
아, 아부도 좀 떨고 치는 거라고 생각해서 시원한 커피 하나.
감사합니다. 아이고, 수고하세요.
예.
네.
아부를 떨어놔야지 택배를 어? 잘 주지, 빨리 주지. 왜, 왜, 왜?
어, 뇌물이요, 뇌물?
뇌물이지. 이거 그냥 써야 될 수도 있겠다, 테두리.
테두리야? 위에만 빼기가 힘들어.
어, 어.
<laughs>
날라가는데 뭐야? 아, 시계선이구나. 야, 이거 제이씨언이라고 써있으면 런즈 아니냐? 안드로이드 저기 아이에스오 투 잭이랑 똑같아요.
네, 그거 이거 바로 들어갈 거예요.
아니야, one jack이야. 틀려. 어, 이거 봐. 잭 다 개조해갖고 만들어놨잖아. 근데 왜 개조한 걸 이거 저기를 납땜도 안 하고 이렇게 해놨어? 엔에프 잭이다. 노이즈 필터 걸었네? 그라운드는 왜 끊어놨어? 아, 이거 뭐야? 억스야?
맨날 이렇게 뭐 받아놓은지를 몰라.
뭔 소리야? one jack 쓸라 그러는 건데.
완전히 안 나오지, 당연히.
배열 똑같아. 얘네 안드로이드. 중국산 안드로이드하고 배열 똑같다. 허허이, 잭이 있다는데도 그러시네.
꽂아봐요, 꽂아봐.
얘 핀 맵이나 찾아봐. 하나가 저기 안 묶인 게 키원 뭐 이런 걸 수도 있잖아. 여기 빠져있는 게 뭔지 알아야 될 거 아니야.
어떤 거 빠졌어?
여기 하나, 여기 하나 두 개 빠져있거든?
응?
여기 하나, 여기 하나 두 개 빠져있거든?
그거 무슨 상관이야?
아니, 그러니까 그게 핸들리모컨이면
일단 꽂아봐요. <laughs> 일단 꽂아봐요.
아니,
그거 맞나, 맞다며. 피, 피 그거, 그거, 그거 나머지 거 연결돼 있다며.
그러니까 뭐 핸들리모컨 같은 게 없을 수도 있으니까.
일단 꽂아봐요. <laughs>
아, 저게 형알기를 진짜. 자출이면 그냥 나온다 소리가. 이렇게 꽂았을 때 나와야 한다.
된다고 했잖아요. 자, 핸들 리모컨까지 되면 완벽하다. 다음 곡, 이전 곡 이런 게 없네요, 핸들 리모컨에 사장님. 오른쪽에 전화 받고 끄는 버튼은 연동이 안 돼요. 얘는 왜 그러냐면 요 밑에 옛날 그 핸드폰 이어폰이던 시절 그 핸즈프리라 리모컨 방식이 틀려요, 이 리모컨은. 그러니까 왼쪽에 있는 볼륨, 모드 뭐 이런 건 되거든요, 연동이. 아니면 전화 받고 끄기를 여기다 만들려면 이거 한번 보실래요? 전화 받기 끄기가 필요하세요? 근데 왜냐하면 지금 버튼이 딱 요거 네 개라. 미등 때 어두워지는 거 얘기하는겨? 버튼의 불은 계속 남아있으니까 애들은. 어, 어두워져. 미등도. 일루미까지 됐고 후방 카메라만 묶으면 되네. 내가 이거 중국산 안드로이드 잭하고 맞다 그랬지. 이 형의 기억력을 무시하는가? 뭐, 뭐, 뭐예요? 넣어놓기는 이 사람아 설명 한번 드리고 넣어놔야지. 그냥 막 넣어놓냐 넌.
그리고 넣어놔야지. 이것처럼 이렇게 안 꽂아준다고.
알았다고. 그러니까 핸들 리모컨으로 연동이 안 되는 기능들은 음. 리모컨으로 좀 사용을 하세요. <laughs> 빼내면 끝이었어. 아니 좀 어쩌다가 한 번씩은 쉽게 좀 가야 저희도 살고 어, 힘들고 체력 음, 음. 그지 않냐? 근데 어차피 우리는 운명 아니겠어? 음. 거기 뜯는 건 이제 전차 전차 다 해야 될 것 같아. 어, 멸리를 필요해? 왜 그걸 니한테 버려? 필요 없다면서 왜 버려? 버리기는.
들었어요.
양아치네.
살짝 흘려. 그, 형 그냥 그냥 편집하고 있으면 안 돼요?
아, 와서 훈수 두지 말고 절로 가라.
왜 그래?
그건 어디 있는 건데 안 나와? 이건데? 여기 선 하나밖에 없는데 여기 이거? 이제?
또 그것 좀 당겨봐요.
내가 여기 타이 쳤다. 이 밑에다. 아니 아니 손이 안 닿는 곳에다 타이 쳤다고. 뭔 신소리야. 손이 안 닿는데. 아! 아! 옆옆. 자르면 되잖아 이거. 필요 없는 선이잖아.
기존 거니까 기존이 필요 없으면.
자 여러분, 그게 우리가 작업을 할 때 기존에 작업된 거를 다 떼고 새 걸 넣어라 라고 하는 게 이렇게 다 걷어내면 이게 고장나서 다른 걸로 교환을 하거나 다른 분이 손을 볼 때 편하잖아요. 뭔지 딱 아니까. 지금 근데 우리가 맨날 뜯었을 때 정리 안 하고 기존에 거 그냥 둔 선들이 나오니까 우린 이렇게 정리를 다 하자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, 여러분. 못 들어, 못 들었냐?
네?
어, 알았어.
네? 아, 예, 예, 예.
어, 못 들, 아니, 못 들은 척.
못 들어도 안 들은 척. 네, 네.
너 오늘 월급날이다. 너 말 똑바로 해라, 니. 자, 여러분, 제가 맨날 하는 얘기지만 뒤쪽도 저렇게 자바라 안으로 잘 빼야 돼요. 그것까지는 되게 잘 해놨어. 끝에 빵꾸 뚫은 것만 빼고.
옛날 방식.
옛날 방식.
그때 당시에는 양면 테이프가 <laughs> 의미가 없어. 양면 테이프가
어, 이렇게 뚫어가지고 피스 박는 거 옛날 거.
어, 뚫어갖고 피스 박는 것도 양면 테이프가 그때 당시에 그렇게 좋은 게 없었어.
약했어. 어. 브이에이치비 이런 거 나오기 전이잖아. 자, 선정리를 하면서 들으시오. 밥 뭐 먹을 겁니까? 비, 비 오는데.
밥 생각 없어요?
왜? 전, 저녁에 맛있는 거 먹기로 했냐?
아니요?
그럼.
없어요.
왜? 맨날 내가 하는 소리 따라하냐, 이제?
어떻게 알았지?
헐.
<laughs> 칠도 올릴만 하지.
와, 부럽다 부럽다. 슈퍼차저를 올려. 우.
타저, 타저 올리기 전에 dyno 재본 게 이백칠십 마력 나왔거든?
아유, 마력 왜 그렇게 그거밖에 안 나오냐?
근데 슈퍼차저.
내가 휠 마력 이백구십, 구십오 나오던데? dyno 재보니까. 자, 여기 요렇게, 여러분 요렇게 선정리 좀 해놓고요. 잠깐 얘랑 수다 좀 떨고 올게요. 돈 많은 놈한테 삥 뜯어야겠다. 진짜 비슷한 거냐?
응? 뭐가? 아, 비슷비슷한데 이거 아마 베젤 집어넣어야 될 거예요.
베젤 낼 만한 게 없는데?
찾아봐야지.
그나마 가지고 있는 베젤 중에 이게 제일, 이거 한번 갖다 대봐야겠다. 그 자리에는 보드 있어서 볼트 박으면 안 된대. 어떻게 고정해야 될까?
응? 테이프 발라야지. 한번 테이프 발라. 방법 없잖아.
테이프 바르고 본드 고정해. 지금 나사 위치가 아예 틀려가지고 여러분, 야, 이거 할 때마다 이러는데, 그지? 모양을 딱 그 마감재 라인에 맞게 맞춰주려면 나사 위치가 맞아야 되는데 그게 안 맞아요. 항상 그렇지만. 자, 이렇게 위치가 잘 맞으면, 이거 배선은 다 해놓은 거냐? 꽂기만 하면 되잖아.
네, 다 꽂기만 하면 돼요.
오케이.
나는 다 만들어놨어. 만들어놨어.
아까 이거는 저건 해놨는데 메인선이랑은 다 꽂아버려 그럼. 야, 브라켓은 안 끼우는 게 맞겠어. 지금 게 타이트해.
뭐라고?
브라켓, 다른 브라켓 이거 테두리 안 돼도 되겠다고.
그렇게.
타이트해서.
여기랑 여기 밑에 다 끼우는 거랑 뭔 차이요?
아야, 이거 좀 해봐봐. 뭘 칠해갖고 검게 보이게 해드릴까요? 쇠가 보이는 게 싫으면? 그게 나.
그거 요거 은색이니까 안 보이기는 할 수가 있지.
그러니까 wrapping 귀찮아.
근데 아까 전에 어 조림 저 요거만 끼고서 밥 먹자고 하더니 <laughs>
그걸 꼈다가 문제가 생긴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지금 다시 하는 거지. 그때 손님 사오신 카메라 안 맞아갖고 왜.
이게 더 좋은데. 옆에 이거 보이는 게 그것 때문에 그런 거지.
응.
근데 이거 이게 이 정도가 낫긴 한데.
안 그러면 밑이 보여버리니까. 자, 이렇게 테두리를 하나 더 저기 마감재를 끼워가지고 최대한 이제 틈이 안 보이게 맞췄는데, 얘가 이렇게 각도가 누워있다 보니까 싸제 오디오를 고정하기가 쉽지는 않아요. 각이 틀어져서 안으로 밀어넣으면 요 밑에가 보이고, 그래서 일단 요렇게 한번 써보시고, 이제 여차하면은 뒤에 브라켓 고정은 안 하고 이쪽으로 여기다 마감재 각도 맞춰서 붙인 다음에 뭐 본딩을 하던 이렇게 해서 고정하는 다른 방법도 있습니다. 그거 한번 보여드렸었죠. 자, 요 차도 이렇게 해서 작업이 다 끝났어요. 이게 그 거시기 거 뭐요? 키 어디 갔어?
저렇게 오디오가 켜지고 후방 카메라도 바로 딱 나옵니다. 안드로이드 기반의 이제 오디오기 때문에 티맵이든 뭐든 이제 어플을 깔아서 쓰실 수가 있고. 자, 늘 오늘보다 행복하시고요. 자, 아직도 일이 많이 남아있으니까 저쪽에. 자, 오늘보다 늘 멋진 내일 응원하면서 물러가겠습니다. 안녕.